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피터 마술입니다. 이번 영상은 카드 마술입니다. 앞에 보시면 bicycle 카드가 하나 있는데요. 이 카드로 한번 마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카드에서요, 음, 스페이드 사, 그 다음에 이, 그리고 삼, 그리고 A, 이렇게 네 장을 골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사라는 카드를 하나 줘주고요. 그 다음에 삼, 그리고 이, 그 다음에 A, 이렇게 네 장의 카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A, 이, 삼, 사, 이렇게 네 장의 카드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를 신호를 줍니다. 그러면 하나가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A가 뒤집어졌죠. 그 다음에 흔들어주면요. 이번엔 이라는 카드가 뒤집어졌어요. 자, 이번엔 다시 한번 삼이라는 카드가 뒤집어졌죠. 다시 한번요. 아, 흔들지 않았네요. 다시 흔들어 볼게요. 보여주면 사라는 카드가 이렇게 뒤집어졌죠. 사라는 카드가 이렇게 뒤집어졌습니다. 그죠? 자, 이 카드는 몇 장이랬죠? 예, 맞습니다. 이렇게 네 장의 카드가 있죠. 자, 그러면 뒷면에 카드의 색깔은 뭐죠? 예, 맞습니다. 파란색이었죠? 보여주면 어때요? 빨간색이죠. 이렇게. 자, 빨간색 하나, 둘, 셋, 넷. 이 카드는 파란색이 아니고 모두 다 빨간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피터 마술이었습니다.